전국에 계신 케미샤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미샤를 위해서 스크래처를 만들어 놨습니다. 케미샤는 관심이 없습니다. 케미샤는 어디로 갔을까요? 케미샤! 케미샤는 여기 있습니다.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배고픈가요? 밥 위에 올라갔네요. 그럼 밥을 한번 줘볼까요? 이리와! 밥 먹으러 가자. 케미샤 이리와! 밥 먹으러 가자. <laughs> 밥 먹으러 가자. 자, 케미샤 배고픈 것 같으니까 아이고, 밥 먹으러 갑시다. 그러면 케미샤의 밥은 여기 있습니다. 밥이 어디 있는지 찾지도 못하는 공주님 너무하십니다. 아침에 갈치 속살 한 개 드시고 요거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인데 또 드시네요. 대단한 식성입니다. 요거 스크래처는 세계에서 유일한 장인이, 세계에서 유일한 장인은 한 명밖에 없죠. 적자생존입니다. 적자생존 장인이 한 땀 한 땀 박스를 잘라가지고 만든 스크래처입니다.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다이소에 있는 3,000원짜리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요 스크래처를 케미샤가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잠깐 테스트를 해보니까 스크래처를 했어요. 한두 번. 공주님께서 아침에 식사를 한 접시 하셨기 때문에 지금 별로 입맛이 없으실 거예요. 또 공주님께서 깨어나신 지 한 2, 3분밖에 안 돼요. 조금 전에 깨어나셨어요. 아직 잠이 덜 깨셨을 거예요. 집사가 바라는 거는 스크래치하고 재밌게 놀기를 원하는데 케미샤 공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을 하네요. 야, 나 배도 부르고 놀기도 싫은데 니 뭐하냐? 아, 나는 지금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는데 니 뭐하냐? 뭐 쬐깐한 그 뭐 네모난 거 한 개 들고, 야, 이게 니 발이냐? 아이고. 케미샤가 내 왼발을 핥고 있습니다. 저 뭐죠? 그 맛도 없는 건데 입맛을 다시고 있네요. 야, 케미샤야, 그 맛도 없어. 그 먹어봐야 맛도 없어. <laughs> 케미샤가 하는 행동 그대로 두고 촬영만 하겠습니다. 케미샤! <laughs> 깜짝 놀라서 구름이 하다 말고 내 왼발을 살짝 짚었죠. 진짜 냥이들은 하루 종일 그루밍만 해요. 한마디로 깔끔을 떨어요. 너무 깔끔해서 그게 탈이에요. 내 케미샤 화장실 치울라, 큰 거 치우려고 치우고 나서 조금 축축해지면은 물로 한 서너 번 씻어서 말리려 그러는데, 거기에 보면은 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케미샤 다 감춰 놓은 거예요. 그 정도로 깔끔을 떨어요. 큰 걸 위에 있으면은 그냥 치우면 되는데 그걸 다 감춰 놓으니까 모래를 물로 씻다 말고 그거 다 골라내야 돼요. 아, 정말 귀찮은 존재입니다. <laughs> 케미샤! 케미샤! <laughs> 지금은 그루밍 시간이니까 집사야 시끄럽게 하지 말고 좀 조용해라. 집사야, 내가 밥 먹을 때 하고 그루밍 할 때는 좀 씨부리지 말고 좀 조용히 좀 아가리 닥치고 있으라 좀. 에이, 하루 이틀 같이 산 것도 아닌데 아직도 그걸 모르냐. 그루밍하고 밥 먹을 때, 물 먹을 때 좀 씨부리지 좀 마. 아이고.
에이구, 알았지? 응. 오늘은 그루밍으로 만족해. 뭐 욕심을 부리고 그래. 아까 네 왼쪽 무릎 핥아줬잖아. 그거는 내가 니한테 할 수 있는 최대의 찬사야. 아이고, 내 팔자야. 아침에 케미샤한테 강제 키스하다가 케미샤 이빨에 내 입술이 물려서 내 입술에 상처가 났습니다. 돌발 행동을 하면 돌발 상황이 생깁니다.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케미샤가 그럽니다. 적자생존아, 적당히 밥이나 주고 내 그 몸 관리나 보온이나 제대로 해줘. 엉뚱하게 뭐 뽀뽀하려고 어디 감히 공주한테 뽀뽀를 해. 괜히 오늘 그 입술 그 물렸지? 앞으로 뽀뽀하다가 혼난다. 어디 겁탈을 하려고 그래 공주를. 집사 따위가. 집사가 공주한테 그 뽀뽀하고 그런 거 하면 바로 그 입술 물린다. 아이고 공주님, 내 입술이 그래도 약하게 물어줘서 감사합니다. 세게 물었더라면 공주님하고 저하고 영영 이별할 뻔했습니다. 아이, 같이 사는데 뭐 그 정도는 뭐 약간 경고성이지 뭐. 내가 경고했으니까 앞으로 그러지 마. 알았지? 공주님, 알겠습니다. 앞으로 가까이 가지도 않고 멀리 가지도 않고 적당한 선에서 공주님을 모시겠습니다. 제가 너무 오버한 것 같습니다. 에이, 알아들었다니까 다행이네. 에이, 다행이야. 알았어. 그러면 볼일 봐. 에이, 네가 뭐 스크래치 하나 만들어놨다며? 나 지금 그루밍 끝나고 이제 몸 좀 풀렸으니까 한번 돌아볼까? 공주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재미가 없으시면 바로 끄겠습니다. 공주님 일로 오십시오. 공주님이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공주님이 싫어하십니다. <laughs> 공주님, 제가 한 땀 한 땀 떠서 만든 스크래처입니다. 좀 즐겨주십시오. 그루밍만 하지 마시고. 아, 이게 마음에 드십니까? 요거.
응? 어느 게 마음에 드십니까? 공주님, 공주님, 제가 만든 거 좀 가지고 놀아주세요. 와, 저의 성의를 무시하는 케미샤 공주님. 적자 생존은 저걸 밤새도록 만들었는데 케미샤 공주님께서 무시하니까 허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딸꾹질을 하시네요. 아침에 많이 드셨습니다. 좀 전에 또 드시고요. 공주님 그렇게 무리하게 드시다가는 나중에 거식증에 걸리십니다. 거식증이 뭔지 아십니까? 누구냐 너? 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적자생존이야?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너 뭐야? 너 뭐냐? 희한하게 네모나게 생겨가지고, 아이고 참. 뭐야? 뭐야? 이상하게 생긴 거 들고 왔다 갔다 해서 그 전번에 내가 그 네모난 거 한 개 들고 그 갖고 놀지 말라 했는데, 아휴, 배도 부르고 뭐 좀 잠도 못 자고 뭐 했는데 뭐, 아휴, 뭐 하고 놀까? 아휴, 놀고 싶은 마음도 없어 솔직히 뭐. 아휴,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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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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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뭐야? 재미없어. 넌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공주님께서 피곤하신 모양입니다. 어저께 밤새도록 저거 만드느라고 공주님께서도 밤새도록 날밤을 샜습니다. 속된 말로 날밤을 깠습니다. 근데 공주님께서 손 대신 발을 공략하네요. 발을 물고 있습니다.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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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제는 손을 공략하는 것을 목장갑으로 교육을 시켰더니 이제는 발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아야, 아야, <laughs> 아야. 슬슬 이제 장난기가 발동하시는 공주님. 공주님, 한 번 더 물면은 바로 궁전으로 모시겠습니다. 공주님, 안 됩니다. 공주님, 공주님 궁전으로 모시겠습니다. 케미샤 공주님의 마당에다 양탄자를 깔았습니다. 저 아침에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공주님 모래 속에다가 굵은 알갱이를 많이 감춰 놓으셔서 제가 세척하는데 약간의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조금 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약간 안 뽀송뽀송한데? 응? 왜 이러지? 응. 큰 것만 달래고 작은 거 대충 한 거 아니야? 완벽하게 갈아놓은 게 아니고? 어? 이 쥐새끼 왜 있어? 아이 쥐새끼, 이 쥐새끼, 이 쥐새끼, 어우 쥐새끼. 고릴라도 바로 옆에 있네. 넌 뭐야? 넌 또 뭐야? 고릴라구나. 고릴라하고 쥐새끼 두놈 다 있네. 넌 뭐야? 뭐 비상용 모래함. 쾌적하지. 공주님께서 궁전에 마음에 들어 하시기 때문에 험한 세상에 살지 않으시고 이런 호화로운 궁전에서 사셔야 됩니다. 그런데 케미샤 공주님께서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른쪽에 건사료 안 드십니다. 왼쪽에 습사료도 안 드십니다. 요즘은 갈치살, 돼지고기 익힌 거 안 익힌 것을 먹습니다. 건사료도 안 드시고 습사료도 안 드시고 오로지 고기만 좋아하시는 공주님의 식성에 적자 생존의 마음에는 기쁨과 고뇌가 가득합니다. 공주님께서 야, 적자생존아, 볼일 보는데 옆에서 씨부리지 말고 좀 조용히 있으라. 씨부리지 말고 좀. 야, 볼일 보는 거 안 보이냐? 아, 저거 눈치도 없는 적자생존 저거. 아, 저거 언제 저거 철은 언제. 아유. 야, 볼일 보는 거 안 보여?
공주님, 제 눈에는 안 보입니다. 카메라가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또 손 까야 되는데. 에이, 어떻게 손 끄지? 에이, 어떻게 손 끄지? 어떻게 손 끄지? 됐어? 아니, 큰 거 아니니까 작은 거니까 뭐 대충. 아, 지새끼나 갖고 놀아야 되겠다. 에이, 요놈의 지새끼, 요놈의 지새끼. 에이, 지새끼, 요놈의 지새끼, 요놈의 지새끼, 요놈의 지새끼. 응? 습식 사료를 드실라다 말고 적자생존아, 갈치살 동태살 내놔. 뭐 엊그저께 참치도 사온 것 같은데 그거 오픈 안 하냐? 알 수가 없는 놈이네. 지금 완전 악마 집사네. 빨리 올려놔. 여기 궁전 아니야. 여기 궁전에서 빨리 탈출시켜줘. 더 넓은 세상에서 살고 싶어. 내가 화장실에서 나오고 놀아야 되겠어? 에이, 적자생존 눈치도 없는 놈. 에이. 에이, 지새끼 갖고 노는 것도 재미도 없는데. 에이. 나는 궁전의 공주가 아니야. 케미샤 공주님이 저 침실을 저렇게 마음에 들어할 줄은 적자생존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큰 박스에 불만을 가지시고 저렇게 작은 김치 그릇 안에서 행복을 느끼는 줄은 몰랐습니다. 인간의 판단으로서는 불말 토론하네요. 했습니다. 꺼내달라는 얘기죠. 했습니다. 공주님께서 한 번에 일로 뛰어넘을 수 있지만은 1차적으로 집사야, 나는 공주니까 네가 꺼내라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했어요. 그러면은 한번 꺼내 보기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공주님, 그 악마 집사입니다. 이리 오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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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올려드렸습니다.
물 좀 드십시오. 안녕하십니까. <laughs> 날라갔습니다. 너 뭐야? 그 옛날에 쓸데없는 그 스크래처라고 사기쳤던 그거네. 난 여기가 좋아. 특별한 행동이 없으시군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여기서 방송을 접겠습니다. 전국의 신케미샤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적자생존 집사입니다. 케미샤 공주를 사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공주님께서 특별한 활동이 없으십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슬슬 이제 몸 풀기 시작하네요. <laughs> 몸을 좀 일찍 풀어가지고 그걸 찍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저 집사 봐라. 저 소주, 아이고, 저, 아이고, 저.